얘들아 일어나자.
운터 아저씨 발로 티비.
안녕하세요. 다양한 반려동물, 반려식물을 키우고 있는 울산아저씨의 아내 울산아줌마입니다. 짜잔! 이곳은 저희 집 베란다 텃밭이에요. 다양한 식물들과 채소를 기르고 있는 곳이에요. 이렇게 아침이면 어, 아이들을 깨우고 세탁실에 있는 이곳 베란다 텃밭에 와요. 어, 세탁기를 돌릴 겸 식물들이 밤새 잘 지냈는지 살펴보곤 해요. 오늘은 주부 취미생활에 대해서 알아볼까 해요. 어, 여러분들은 취미생활을 가지고 계세요? 저의 경우 이 베란다 텃밭을 가꾸는 것과 또 다른 취미생활로 인해 행복한 하루를 보내고 있답니다. 여러분들께 공개하도록 할게요. 저희 집 베란다 텃밭의 모습이에요. 아침에 이렇게 따스한 햇살을 받으며 식물들의 향을 맡으면 기분이 상쾌해져요. 저기 보이는 건 브로콜리와 상추, 그리고 씨앗으로 파종을 한 당근이 보이고요. 옆에 보이는 꽃은 베고니아예요. 한동안 꽃을 안 피우더니 지금 다시 선선해지면서 꽃을 피우기 시작했어요. 이건 바질트리이고요. 어, 옆에는 청경채 씨앗 뿌렸던 게 조금씩 새싹이 올라오고 있어요. 이쪽은 어, 당근도 많이 심어져 있고요. 아기 바질트리도 키우고 있어요. 양상추도 키우고 있고요. 어, 말고도 청경채, 콜라비도 키우고 있어요. 필레아페페도 보이시죠? 옆에 칼라데아도 보이고 다육이도 있어요. 그리고 유칼립투스와 카라, 그리고 제라늄을 키우고 있어요. 베란다 말고도 거실에도 다양한 식물들을 키우고 있어요. 우선 하루 일과를 시작해야 되기 때문에 아이들과 전쟁을 치르고 오겠습니다.
기다렸다가
이 작은 베란다 텃밭은 식물을 기르는 공간이기도 하지만 오로지 나만의 공간으로 답답하거나 생각이 많거나 혹은 남편과 싸우거나 할 때 오곤 하는데요. 이렇게 앉아 커피를 한 잔 마시며 꽃향기를 맡고 자라는 식물들을 보고 있으면 저도 모르게 마음이 편안해지더라고요. 이렇게 하루를 꽃향기를 맡으며 시작을 하고 있어요. 참, 저희 또 다른 행복을 주는 일이 있는데 그건 바로 일주일에 한 번 한 송이 꽃다발을 사오는 일이에요.
도윤아, 어디 가? 지금 어디 갈 거야?
꽃 타요.
꽃 사러?
어.
꽃 골라 봐봐.
우와, 진짜 많다.
아, 네.
도현이 어떤 거 할 거야?
음, 이거 할 건데?
이거?
어, 이거. 맞아.
그것도 이쁘다, 그치?
응, 이거, 동이 이거 살라고 그랬는데.
그거. 도현이, 도현이가 사준. <laughs> 우와. 엄, 어.
사왔어요.
이게 뭐야? 엄마 줄라고?
꽃이야. 꽃.
꽃 사온 거야? 오늘 꽃 너무 이쁜 거 골랐다, 그치? 이뻐?
응.
<gasps> 고마워. 어, 향기도 나?
응. 마스크 때문에 향기 안 나.
마스크 때문에 향기 안 나?
응.
<laughs>
꽃집에 가서 예쁜 꽃들 중에 마음에 드는 꽃 한 송이를 포장하여 집에 돌아오는 길이 그렇게 행복하더라고요. 일주일에 한 번 저에게 오천 원 하는 꽃 한 송이를 매주 선물하고 있어요. 이렇게 사온 꽃을 예쁜 화병에 꽂아준 뒤 가장 잘 보이는 거실 한켠에 두고 일주일간 그 꽃을 보면서 힐링을 하곤 해요. 참 별거 아닌데 이렇게 작은 일에 행복하고 감사한 마음이 들더라고요. 이렇게 저는 식물을 키우고 꽃을 사며 행복하게 주부의 일상을 보내고 있어요. 아이를 키우면서 혹은 살림을 하면서 우울하거나 답답하거나 예민하시다면 저처럼 식물을 키워보는 건 어떨까요? 예쁘고 향기 좋은 꽃을 자신에게 선물하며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것도 참 중요한 일인 것 같아요. 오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